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5월 11일 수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지나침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히브리서 13장 5절.
찬미가 34장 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들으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다 찬양하고 권능의 궁창 거기서도 주를 높이라. 나팔을 불고 비파를 뜯어 찬양해. 목소리 높여 우리 주를 찬양하여라. 지극히 크신 하나님을 다 찬양하고 능하신 업적 바라보고 주를 높이라. 수금을 타고 소고를 쳐서 찬양해. 어깨 춤추어 우리 주를 찬양하여라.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다 찬양하고 지으신 만물 가운데서 주를 높이라. 둥소를 불고 제금을 울려 찬양해. 손뼉을 쳐서 우리 주를 찬양하여라.
과소비로 유명한 어느 회사에서 최근 내놓은 상품이 눈길을 끌었다. 10인분 저녁 식사를 25만 달러에 제공한다는 것이다. 정상급 요리사 4명이 음식을 제공한다. 시계는 110만 달러보다 약간 싸게 구입할 수 있고 암탉 10마리가 들어있는 닭장은 10만 달러였다. 그 닭들이 황금 알을 낳는 닭이라는 설명은 카탈로그에 없었다. 하나님은 돈 자체를 반대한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다. 그런데 바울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했다. 바울 역시 돈 자체를 악이라고 한 것은 아니지만 분명 돈은 여러 가지로 유혹거리이다. 예수님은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하셨다. 물론 훨씬 저렴한 것에 대해서도 탐심은 생길 수 있다. 또 값비싼 물건을 소유한 것이 탐욕이나 사치의 증거는 아니라는 점도 알아야 한다. 무엇을 위해 어떻게 돈을 쓰든 부유하든 가난하든 누구나 물질에 집착할 수 있고 그러한 집착은 결국 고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자기 중심적인 삶, 자기 본위의 삶, 원하는 것을 당장 손에 넣으려는 삶이 영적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나님은 십계명에서 탐내지 말라고 하셨다. 오늘날 사회는 소비를 부추긴다. 손쉬운 신용결제 덕분에 사람들은 자기 형편에 맞지 않는 물건도 마구 사들일 수 있다. 현대 경제는 이러한 소비를 전제로 한다. 바울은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고 조언한다. 성경은 소유를 나쁘게 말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 소유물이 우상이 되는 순간 우리의 영적 기반을 뒤흔들 것이다. 그런데 성경에서 욕심을 내라고 하는 것도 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더 큰 은사들을 간절히 구하라고 말했다. 예수님을 모시는 일이나 성령의 은사를 받는 일에는 지나침이 없다. 가장 좋은 것을 얻는 일에 마음을 모은다면 우리는 하늘 왕국을 향해 자라날 것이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히브리서 13장 5절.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이 말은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고 소개된 삭개오의 고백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서는 삭개오가 했던 이 고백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간다라고 기록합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다르게 묘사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입니다. 예수께서는 삭개오의 고백을 들으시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말씀하시며 복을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재물이 많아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갔던 사람에게도 예수님께서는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행동을 명확하게 결정지은 것은 바로 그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삭개오의 마음은 하늘을 향하였고 이 사람의 마음은 여전히 땅의 소유를 향하였습니다. 믿음의 하늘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나의 마음은 과연 무엇을 향하고 있는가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을 지나치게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을 향하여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사도 바울이 말한 바 일만하게 뿌리라고 언급한 이 땅의 소유를 바라고 있는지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삼육대학교 해외 선교센터의 기도 제목인 유학생들이 본국으로 돌아가 본방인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오늘도 하늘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오 주님이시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삼육대학교 해외선교센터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연합하여 기도합니다. 유학생들이 본국으로 돌아가 본방인 선교사가 잘 될 수 있도록 섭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의지하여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